방출 제도가 생기고 나서 잔인하기도 하지만 가장 치열하고 흥미진진하게 변한 리그가 바로 챌린지 리그죠. 아나콘다와 발라드림 경기에서도 잔인함과 치열함이 그대로 드러났죠. 이번 경기는 아나콘다가 과연 최성용 매직과 교체된 두 명의 선수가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는지가 최대 관심 포인트였습니다. 발라드림이야 방출될 팀은 아니었다고 생각하고 주전 선수들이 오랜 시간 발을 맞추고 있었기 때문에 큰 걱정거리는 없는 팀이었습니다. 다만 축구공은 둥글기에 의외의 결과가 나오기도 하니까 약간의 기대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경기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초반은 발라드림이 완전 압도했습니다. 킥오프 하자마자 슛이 이어지고 골이 될 뻔한 장면, 골대를 맞는 장면이 연이어 이어지면서 아나콘다의 정신을 쏙 빼놓았습니다. 경기를 보며 아나콘다가 이대로 무너져 버리는 건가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배혜지가 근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나콘다로 흐름을 가져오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면서 빌드업과 패스플레이로 경기를 조금씩 풀어나가기 시작했는데 이전과는 다른 아나콘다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성용 감독의 노력이 엿보이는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골키퍼의 오정현이 급하게 콜업되는 등의 선수 이슈가 생기면서 생각했던 부분이 어긋나버린 아나콘다의 첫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빌드업 자체가 골키퍼의 비중이 높은 작전인데 이것이 거의 물거품이 돼버린 거나 다름없게 된 거였죠. 실점 위기도 생기면서 이상을 감지한 발라드림의 오범석 감독이 전반 중반 작전 타임을 걸었는데 신의 한 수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다시 발라드림이 주도권을 갖고 오게 됐고 경기가 끝날 때까지 이 주도권을 아나콘다에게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 경기에서 경서는 3골을 득점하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서기는 2골을 득점하며 경서기 콤비가 총 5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두 선수의 그동안의 골 결정력 논란에서 벗어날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발라드림의 마수거리 첫 골이 이 경기에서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골은 경서의 솔로 플레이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골때녀 축구는 에이스의 존재와 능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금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서가 배혜지의 패스를 커트하고 드리블로 배혜지와 윤태진을 모두 제치고 오른발 슛으로 골대 구석에 정확히 차넣으며 첫 골을 만들었습니다. 경서의 멋진 솔로 플레이였죠. 후반전은 발라드림의 골잔치였습니다. 후반 초반 불안했던 박지혜의 킥을 경서가 인터셉트하며 첫 골 장면과 유사한 상황을 만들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따라가려는 아나콘다의 추격 의지를 꺾어버린 오늘 경기의 승부처였습니다.
바로 옆에 있었던 윤태진에게 주지 않았던 박지혜의 집중력이 흐트러진 순간의 실수였고 경서가 아주 잘 낚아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서기의 골도 경서가 커트하며 윤태진, 박지혜의 마크를 벗겨내는 패스를 해주면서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번째 골은 아나콘다의 현 상황, 현 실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요. 골키퍼 리사의 롱킥이 바운드되면서 윤태진, 박지혜를 넘어버렸고 서기한테 아주 맛있게 떨어졌습니다. 서기를 마크하지 못했던 아나콘다의 완벽한 실수였죠. 다섯 번째 골도 경서의 집중력이 뛰어났던 골입니다. 경서의 슛이 키퍼의 선방에 막혔지만 리바운드된 공을 재차 슛으로 연결하면서 골로 만들었습니다. 같이 경합했던 아나콘다의 박지혜, 노윤주 선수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발라드림이 대승을 거뒀는데요. 골 결정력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었던 오범석 감독의 실리축구가 성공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패스만 하다가 정작 골을 넣지 못했던 발라드림의 취약한 부분을 해결해줬는데요. 공격에서 마음껏 날개를 펼쳤던 경서와 서기의 활약과 함께 수비와 공격 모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민서의 활동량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완전 미친 활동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교함과 세기가 더해진다면 골때녀 탑플레이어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많은 활동량은 없었지만 수비에서 안정감 있게 본인의 역할을 해준 서문탁 선수도 아주 좋았습니다. 볼터치와 걷어내는 것이 이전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골키퍼로 변한 리사의 성장이 아주 눈에 들어왔습니다. 불안했던 캐칭과 움직임이 없어지고 어느 순간부터 아주 좋은 골키퍼로 변신해버렸습니다. 전 포지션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이 이루어졌다고 평가하고 싶은 발라드림입니다. 발라드림은 이번 경기를 통해 경서기 콤비가 자신감도 생기고 다른 팀원도 각자 위치에서 성장함으로써 정말 무서운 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나콘다는 두 명의 신입 선수가 모두 부상이라는 이슈가 생기면서 대패를 했는데요. 아나콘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따로 이야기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wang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